한국어 뭐야 이거? 나 이걸로 갈아입고 싶다.
화장실 괜찮.
아니야. 지금 몇 시야? 아, 现在 몇 시야? 아, 뭐야.
我本来就敢吃生蛋。
맛있어, 맛있어. 카오티의 다이종짠. 여기서 탈 수 있네. 기차 타고 가면 2시간 정도 걸린대요. 근데 고속철도 타면은 30분이면 간다고 해가지고 가격 차이가 10,000원? 지금 제가 산 게 650원짜리 표니까 30,000원 정도 되네요. 친구가 미리 인터넷으로 표를 예약을 해놔가지고 저는 편하게 돈만 주면 됩니다. 친구 있으면 좋아. <laughs> 기대됩니다. 타이난이 먹거리가 되게 유명하고 제가 알아본 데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 영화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대만 영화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가지고 다 커가지고 이제 여기 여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만의 감성을 엄청 좋아합니다. 그 대표적인 영화 중에 하나가 샹젠니가 있거든요. 상견니의 촬영지를 조금 몇 군데 돌아볼 생각입니다. 어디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봤어?
안녕하세요.
<laughs> 표 어디서 봐?
<laughs> 표.
이거 있으면 돼?
이거로
이거 넣는 거야?
여기 여기.
아, 응?
괜찮아요?
오, 됐다. 오, 탔어. 깔끔하네. 약간 한국의 KTX 느낌 나네. 여기네. 보조 배터리가 중국어로 뭐야?
行动电源。
行动电源. 아, 그 휴대할 수 있어서?
네, 맞아요.
이 친구는 오늘 타이난 친구 집에서 자고 저는 도미토리를 예약을 했는데.
차로 가면 돼요?
아니야. 왜? 너 기차로 가고 싶어? 집에 갈 때?
아니, 아니요. 지금 가고 싶은 곳 식당, 이 식당.
여기 가야지.
근데 기차로 괜찮아요?
기차로 가면 1시간이라고?
어.
근데 너가 월요일날 만나자고 했잖아. 원래는 화요일이었는데 너가 이제 수요일날 약속이 생겨서. 아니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해주네요. <laughs>
갑자기 감사합니다. 왜요?
와, 여기래요. 느낌 있게 여기 앉아야겠다. 야, 느낌 있다. 여기 앉자. 시앙티엔니에서 나온 촬영지 중 한 곳인데 여기 한국말 있다. 그대가 그리워요.
어.
한국어 뭐야 이거? 저희 음료수 나왔어요.
나왔다.
예.
감사합니다. 谢谢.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들 이게 냄비 우동. 영화 안에서는 여기다가 주인공이 식초를 뿌려 먹는데 여긴 식초가 없습니다. 아, 이면이 이거구나. 약간 그 오뎅 자른 느낌의 면인데 식감은 그 오뎅 식감은 아닙니다. 제가 먹어봤는데 맛있다.
음.
국물이 담백해.
담백은 清淡.
대만 사람한테는 상견니가 별로 유명한 영화가 아니야?
유명한데 아마 저밖에 다 본 적이 있어요. 다 봤어요.
아, 너만 빼고?
제가 그냥 이런 장르 별로였어.
안 좋아서?
응.
생각해보면 괜찮네. 이거 두 개에 음료수 두 개에 그리고 이렇게 토스트까지. 여기 토스트 이게 유명하다 그래서 이거 시켰거든요. 이게 이름이 뭐지?
奶酥厚片 우유로 만든 잼.
이렇게까지 해서 250원이면 12,000원 정도 되네요. 여기 맛있어.
음.
사람 많은 이유가 맛있어서 오는 거네. 여름에도 이렇게 많은데 가을이나 겨울엔 진짜 많을 것 같아.
음.
국물이 진짜 미쳤어요. 뭔가 한국에 없는 맛이야.
맞아.
냄새는 약간 연유 냄새 나는데 맛있어. 부드러워. 다 먹었습니다. 여기 내부 한 번만 찍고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 사진. 천일로 삼촌이 운영하던 레코드 집인데 레코드 있던 그런 것들은 다 치우고 창고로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겉모습만 남았어. 겉모습만. 나 사진 찍어줘. 여기가 백화점이야? 여기도 구경할게요. 여기 옷 판다. 여기. 와, 나 이런 걸로 갈아입고 싶다. 잘 어울려? 나 이걸로 갈아입고 싶다.
멋있다.
멋있다고 이게?
어.
이거 멋있는 옷이야 이게? 얼마야 이런 거? 오씨, 엄청 비싸.
와우.
16만 원.
집에 와. 아.
와, 저 엄청 비싸. 근데 진짜 타이난에 이쁘신 분들 많다. 진짜 이쁜 사람 진짜 많아요. 다 이쁘게 생겼어. 여기가 카페였네. 맞지? 6층 잠깐 구경하고 커피 마시면서 내 탈모가 이렇게 두드러진다는 거는 제가 지금 진짜 많이 지쳤다는 얘기거든요. 오, 여기가 빙수집, 여기가 카페. 메뉴판 읽을 줄 몰라도 저는 투이라고 적혀있는 거 저는 이거 먹도록 할게요. 이게 또후합니다. 또후아. 버블. 안에 버블 들어있거든요. 아니, 두부네.
만약에 한국에서도 먹고 싶으면 그 마트에서 순두부 사고 그리고 그 흑설탕 국설탕으로 국물 만들면 이렇게 이런 같은 맛이 만들 수 있어요.
맛이 신기하다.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여기 이쁜 사람 진짜 많아.
일본 사람? 어디? 아까? 아까 있어요?
아까 많이 봤는데.
어? 그래? 이분은 안 들었어.
그래? 여기 있네. 안녕. 제 친구 만났습니다. 어? 뭐가? 안녕하세요.
화장실.
아니야. 지금 몇 시야? 아, 진짜 몇 시야? 아, 뭐야. 왜? 식당, 去餐厅, 去餐厅. 아, 진짜 쩐다, 왜 이러. 안녕하세요.
화장실.
아, 화장실 진짜 안 가도 돼. 지금 괜찮아. 没事. 아니야, 진짜 괜찮아. 真的现在没.
괜찮아. 화장실 여기 있어요.
아니야. 가자. 나 지금 안 가. 진짜 왜 약간 일정을 변경해서 성우고등학교랑 거기 빙수집은 못 갈 것 같고 이 근처에 또 다른 촬영지가 있대요. 거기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멀대. 아니, 진짜 멀긴 해. 대만 친구네 집 처음 와봐. 뭔 말인지 모르겠어. 팅부동. 이 집에 잠깐 들린 이유가 오토바이 두 대라서 여기 잠깐 왔거든요. 친구분 아버님께서 오토바이 빌려주셔서 갈 겁니다. 타고 가고 있는데, 오, 신나 신나. 아, 나도 오토바이 사고 싶다.
괜찮아요.
80, 80으로 간다고?
아, 미쳤어요. 타이난 사람 좀 이상해요.
<laughs> 오늘은 타이난 넘버원이라고. 뭐야? 왜? 왜 사람 많은 거야?
아마 맛있어서.
아, 진짜로? 오, 사람 엄청 많아요. 뭔데 왜 사람 엄청 많은데? 여기 이름이 뭐야? 石头火锅.
甜蜜蜜.
甜蜜蜜 그거 아니야?
여기 유명해요.
유명해요.
甜蜜아, 진짜 다 타이난 사람이야?
이거는 텔레비전 출연했어.
출연했어? 오, 텔레비전에도 나왔대. 짱랑. <laughs> 진짜 이러면 안 돼. 바퀴벌레 엄청 많아요. 얘는 심지어 날아다녀. 얘 엄청 활동적이야. 야, 不要过来. 왜 나한테 와? 여기 앞에 집에. 아, 왜 나한테 와?
미안해.
샬로?
응, 죽어서.
친구 사귀어서 타이난까지 오고 낭만 있다. 이것이 낭만이지.
应该跟你带去买比较少。对对。
가자. 어디서 골라야 되나 봐.
하고 먹고 싶은 거 더 있어요?
어. 먹고 싶은 거 이거. 찐정구.
뛰는 거.
원하.
다리 오리?
우리 鸭心吗?
네.
鸭心好吃.
소스는 필요해요? 소스.
소스.
넣는 거 더 매워요?
아니야, 괜찮아. 똑같이. 이야. 太辣的话不舒服。
台湾人吃法。
아, 계란.
蛋黄怎么说？
蛋黄 계란 노른자. 蛋黄.
해볼게요.
자, 鸭心. 그리고 우리 심장. 여기에 계란 노른자 섞은 거, 이게 대만 스타일이래요. 먹어보고요. 맛있어. 엄청 맛있어.
当然，我刚才，而且我本来就敢吃生蛋。
应该很大。
맛있어, 맛있어. 소스 괜찮다, 이거.
이거 너무 좋아요.
같이 먹자.
我会把它塞进去。
아, 塞进去. 취두부 먹는 거랑 똑같네.
소스를 찍고.
이렇게 먹어볼게요. 근데 식초 냄새 나는데. 이거 맛있어. 취두부랑 달라.
이거 수두부 아니에요?
취두부 달라.
짜도.
짜고. 아, 튀김 두부튀김이네.
이런 거 보고 나는 처음에 먹었어.
아, 처음 먹어?
응. 2등.
<laughs> 아, 2등.
매일 와서 1등 다 있어요.
1등 오늘 특별한 날이네. 2등 먹었으니까. 내 표정 봐봐. 죽을라 그러잖아. 어? 너무 더워가지고 마탱이 갔잖아.
표정 관리.
이거 진짜 엄청 더워.
얼굴 너무 피곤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초코민트 싫어.
초코민트
초코민트? 나 민트 좋아해.
가장 좋아요.
나 민트파야. 민초단이야, 민초. 민트 초코.
민초 싫어.
야까오. 아, 그래서 취향 맛이라 그랬구나.
약간요, 야. 왜 티야 먹고?
맛있어.
아니, 아니, 해볼래?
야까오 맛 아니야.
싫어, 싫어, 싫어.
<laughs>
괜찮아요.
민초단
내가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여기 얼마야?
공짜예요.
공짜 타이난.